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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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신, 한신 할머니 와서 완전 신났어요. 할머니 찐 사랑입니다.
엎드려. 순심이 엎드려. 옳지. 아이고, 잘 먹어요. 아이, 맛있겠다. 아, 맛있다. 심심하니까 먹어. 덕선이도 왔어요. 엎드려. 덕선이 엎드려.
덕선 엎드려 준대, 할머니가.
덕선이 엎드려.
덕선 엎드려, 엎드려.
어? 엎드려. 옳지. 순심이 엎드려. 순심이 엎드려. 옳지. 덕선이 이제 다 먹었어요. 냄새 나지요?
좋겠다. 할머니가 곰국도 사다 주고야. 그럼 나한테 순심이 한두 번만 먹이면 될 것 같아.
음, 밥 먹을 때 밥에다가.
순심아, 순심 할머니가 더 강아지 박사다.
고기, 고기 그만.
안 돼, 이리 와.
할머니 좀 이따 준대. 이리 와. 할머니한테 와.
이리 와주지. 달라고 들어가.
응, 안 돼. 고기 그만. 좀 이따 줄게.
아이, 시원하자. 아이, 시원. 순심이 아이, 시원. 아이, 시원. 자, 도세요. 앉으세요. 옳지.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희한하네.
고기는 그만 먹어서 먹어야지. 오늘 많이 먹었네. 채식주의 아가씨가 고기로 바뀌었어요? 너무
선생님이 고기 많이 먹으래요.
더해? 더 해줘? 고기 먹어야 돼? 고기 먹어야 돼? 응?
좋다, 좋다, 좋다. 좋아.
왜 달라네?
아이고, 좋아. 할머니 좋아? 할머니 최고 좋지?
오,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오. 덕선이 자냐?
삐졌나?
삐졌어.
극과 극이다, 온도가. 야, 언니가 아파서 할머니 왔는데 삐질 것까진 아니지 않을까?
삐쳤나? 언니가 만져준다. 언니 삐쳤어? 삐쳤어요?
너무 좋아?
좋아 죽겠어요. 좋아 죽겠어요.
감사합니다 해라, 순심이. 할머니 감사합니다.
고기 줄까? 고기 줄까?
야, 니네 오늘 개 탔다, 개 탔어.
그만 먹을게.
그래, 이제 끝.
끝!
감사합니다. 그래. 할머니 감사합니다.
오늘 야식은 끝!
엄마 가세요. <laughs> 맛있게 먹어. 덕선이도 먹어. 얼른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었네. 할머니 감사합니다. 그래.